와, 맞아, 맞아.
와우.
맞는데.
어디야 와우가?
아, 제가 그냥 좋아서.
어?
<laughs> 제가 좋아서
너 와우, 우리는 와우 들으면 되게 기분 나쁜 거 알아?
어, 왜 그러십니까?
건축한 사람들은 무진장 기분 나빠.
왜 그러십니까?
왠지 알아? 옛날에 서울시장이 있었어.
예.
이렇게 시장인데 맨날 공사해갖고 하이바 쓰고 거기다 돌격 이렇게 썼어. 별명이 돌격대장이야.
네.
근데 이놈이 아파트를 처음에 우리나라 아파트 지을 때 다 언덕에다 줬어.
네.
왜 그런지 알아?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봤어. 왜 자꾸 언덕에 줬냐고. 왜 자꾸 언덕에 줬냐니까 이 새끼야 그래야 청와대에서 잘 보일 거 아니야 이러고 대통령한테 잘 보이려고.
경윤이 안 돼요.
그래갖고 6개월에 한 동씩 짓게 했어. 그래갖고 무너졌어. 그 아파트 이름이 뭔지 알아? 와우 아파트야.
와우. 아.
너 와우와우 함부로 하지 마라.
네, 알겠습니다.
그럼 기쁜 뜻이.
참뜻이.
그럼 뭐라 말하지?
오우야.
아, 오야.
<laughs> 오우야, 오우야.
오야.
아주 오래 걸리냐?
아닙니다.
이렇게 성대보다 빨리 해.
아, 그럼 그건 가능합니다.
그리고 쟤를 두고 가는 거야.
가능합니다.
그리고 그 대신 의리가 있잖아.
알았습니다.
성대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.
저 야작하겠습니다.
맛있었다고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야작 시작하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그래, 한 타입이어서 그게 편한 거야.
그래.
이거 밑에 도면체 어떻게 할까요, 이거?
해치만 바뀌었습니다.
지울까요?
잔디 해치만 바뀌었습니다.
야, 왜 이렇게 생겼어, 배치도가?
어, 잠깐만요.
땅이 길잖아.
근데 이게 안 나옵니다, 계속. 이게 정중앙에.
아, 네가 스케일을 잘못 선택했지.
예, 예전. 와. 빰빠바밤. 제가 하겠습니다, 지금. 야작하겠습니다.
이렇게 하자.
어떻게 하십니까?
야, 얘를 돌리면 되잖아, 가지고. 방위가 괜히 있냐? 또 뭐 수업하는 거 같잖아.
이걸 돌리면 맞네요.